서울시청 앞에 이제 가을을 맞이해서 큰 그림 엽서가 시청 청사 벽에 붙었는데 낙엽이 쓴 편지예요. 떨어진 게 아니라 내려놓은 겁니다. 인생이 그런 겁니다. 낙엽이 씀 이런 건데, 저게 바로 웰다잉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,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마무리해야 될지 하는 것을 낙엽의 말을 빌어서 표현한 게 아닌가 싶고요. 그렇게 안 떨어지려고 아득바득한데 낙엽이 떨어진 것은 불행하고 혼란스럽고 끝까지 내가 받아들이기가 힘든 걸 텐데, 이제 내가 내려놓을 때가 됐구나. 내려놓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훨씬 더 내 삶의 과정에서 주어지는 변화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변화를 내가 주인의 입장에서 포용적으로 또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아닌가. 그게 일테면 마음의 평화를 만들어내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 평화운동이라는 말을 저도 좀 앞으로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.